안녕하세요. Riding diary입니다. 오늘은 2025년 4월 17일 청풍호 라이딩입니다. 거리는 68.81km, 획득고도는 1030m, 자전거를 탄 시간은 3시간 8분입니다. 제천에 있는 청풍호는 벚꽃이 피는 봄 계절이 되면 굉장히 인기가 많은 곳 중에 하나입니다. 많은 관광객들이 있고 벚꽃도 잘 피고 또 청풍호와 잘 어울리는 좋은 자연 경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도 벚꽃놀이를 하기 위해서 청풍호를 찾았고, 주차는 청풍대교 옆에 있는 수몰 역사관 앞에 주차장이 나름 꽤 넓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라이딩은 청풍호 라이딩이고 GPX 정보 같은 것은 인터넷 찾으면 많이 나오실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북쪽 기준으로 해서 시계 방향으로 돌았습니다. 이 자전거를 타면서 좋은 거는 차로 갔을 때에는 정말 말 그대로 지나가면서 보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디 적당한 데 괜찮은 데 있으면 내려서 사진 찍고, 아니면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는 곳에서 힘겹게 사진을 찍어야 되는 그러한 상황들이 오게 되는데, 자전거를 타고 가게 되면 물론 오늘은 평일이라 차가 별로 없었지만 내가 자연 속을 뛰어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오늘도 그런 라이딩이었고, 또 청풍호 주변의 다른 시골 지역까지 지나가다 보니까 획득고도가 거리에 비해서 꽤 높은 편인데 물론 힘들었지만 그래도 가볼만 했던 것 같습니다.
청풍호 물빛은 맑게 반짝이고 자전거 바퀴는 길 아래 노래하고 벚꽃이 춤추듯 길 위에 날리고 그대와 여긴 시간은 멈췄네.
바람은 옷자락을 가만히 안아주고 햇살은 웃으며 두 손을 잡아주네. 꽃잎엔 이야기가 살짝 얹혀지고 너와 나의 속도도 하나로 맞춰내.
청풍의 바람 속 벚꽃이 춤을 추네. 시간은 잊은 채 두 바퀴는 고운 선.
이 순간이 영원하길 바래보며 그대를 향해 달려가네. 내 마음 사랑이라 외치네. 저기 호수 위에 물새가 날개짓해. 잔잔한 파도는 우리를 노래하네. 산들의 기운이 우리 등을 밀어주고 벚꽃은 길 위에서 내려앉네. 이 길 따라 흩어진 꽃잎처럼 우리 이야기도 바람에 실려가 한 구름이 미소 짓는 하늘 아래 이 순간은 누구도 대신 못하리. 청풍의 바람 속 벚꽃이 춤을 추네. 시간은 잊은 채 두 바퀴는 고운선. 이 순간이 영원하길 바래보며 그대를 향해 달려가네. 내 마음 사랑이라 외치네. 청풍호 물빛이 맑게 반짝이고 자전거 바퀴는 길 아래 노래하고 벚꽃이 춤추듯 길 위에 날리고 그대와 여긴 시간은 멈췄네. 바람은 옷자락을 가만히 안아주고 햇살은 웃으며 두 손을 잡아주네. 꽃잎엔 이야기가 살짝 얹혀지고 너와 나의 속도도 하나로 맞춰내. 청풍의 바람 속 벚꽃이 춤을 추네. 시간은 잊은 채 두 바퀴는 고운선. 이 순간이 영원하길 바래보며 그대를 향해 달려가는 내 마음 사랑이라 외치네. Oh. 저기 호수 위에 물새가 날개짓해. 잔잔한 파도는 우리를 노래하네. 산들의 기운이 우리 등을 밀어주고 벚꽃은 길 위에서 내려앉네. 이 길 따라 흩어진 꽃잎처럼 우리 이야기도 바람에 실려가. 한 구름이 미소 짓는 하늘 아래 이 순간은 누구도 대신 못하리. 청풍의 바람 속 벚꽃이 춤을 추네. 시간은 잊은 채 두 바퀴는 고운 선. 이 순간이 영원하길 바래보며 그대를 향해 달려가는 내 마음 사랑이라 외치네.